인턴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인턴을 하면서 어, 성취 좀 가장 잘했던 일, 자기가 뭐 작은 거라도 제일 잘한 일이 있다 하는 것을 좀 하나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아, 네. 저는 지금 소양함과 일출봉함이라는 군함에 있는 장비들에 대한 승조원들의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는 지금 인턴으로서 어떤 군함이 있는데 군함 장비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소양함에 관련된 사업관리 회의에서 교육 업무에 대한 공정률이 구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를 저희 직책과장님께서 사업관리 회의 때 방위사업청 분들과 해군 분들한테 그 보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제가 교육 업무를 하다 보니까 교육 공정률이 되게 중요한데 이 공정률이 제가 교육을 했을 때 굉장히 높게 나와가지고 제 상사께서 저를 공식적인 자리에서 칭찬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어, 교육 관련 업무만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공정률, 압도적인 공정률을 보이니까 이거 어느 분이 하시냐 이렇게 말하셨을 때 과장, 직접 과장님께서 아, 저희 부서에 인턴이 있는데 그 친구가 하는 겁니다.
음.
해서 저를 자랑한 적이 있었습니다.
음.
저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때 어, 많이 뿌듯했습니다.
음.
교육 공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많은 분들께서 저를 칭찬해 주셔가지고 그 기억이 남습니다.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지 말고 두 줄에서 세 줄이면 다 설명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뭐 직책과장님, 뭐 무슨함, 뭐, 뭐 이런 거 나왔잖아요. 면접관들 여기서 그거 하나도 안 들어와요. 그 단어. 이게 무슨 말이지? 저게 뭔 말이지? 하나도 안 들어온다고. 그걸 들었다고 우와 대단하다, 우와 수령님께서 저런 말을 해주셨다고? 이렇게 안 들려요. 어, 저게 무슨 말이지? 저게 누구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교육 공정률 높게 달성했다, 그거 뭐 칭찬했다, 그거 말씀하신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 할 때 막 있어 보이는 단어를 많이 쓰면은 막 와 나 대단하다 막 어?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몰라요 이분들은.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은 그냥 최대한 쉽게 풀어 쓰는 게 좋아요. 어려운 단어 쓰지 말고 결국에는 이분께서 교육을 잘 하셔가지고 교육 이행률? 공정률? 뭐지? 아무튼 그게 높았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기억을 못하는 거야 저렇게 장황하게 하면은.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요, 거기에 있는 많은 훌륭하신 분들에게 수많은 악수 요청을 받았다 이게 아니라 이제 이 다음에 나올 질문은 뭐냐면 교육 공정률을 높이기 위해 본인이 한 거 어떻게 했길래 도대체 교육 공정률이 높였고 옛날엔 어땠길래 지금 구십 퍼센트라는 교육 공정률이 높은 건지 이거를 묻고 싶어. 거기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악수 요청을 했다 이게 궁금한 게 아니라 어차피 몰라 그 사람들. 이게 누군지도 몰라요.
음. 그러면 그 영민 씨를 좀 우리 상사분들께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붙임성이 좋고 업무를 빠르게 배우는 네, 그런 적극적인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일을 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지금 아주 잘하셨어요. 저런 거 할 때 이제 사람이 특히 한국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상사가 나를 바라보는 좋은 점 하나 얘기하고 나쁜 점 하나 얘기해요. 단점 할당제 이런 거 해가지고 하나씩 하는데 이렇게 지금 이분처럼 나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해야 돼요. 좋은 얘기만 해도 부족한 자리야. 근데 겸손한다고 괜히 여기서 단점까지 얘기해버리면 이제 이 어그로는 다 단점에 끌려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저렇게 대답을 해야 돼요.
일은 뭐예요?
어, 안 그래, 아무래도 교육 스케줄을 담당하다 보면 음, 장비 교육을 만약에 내일을 해야 되는데 시운전 일정 때문에 기상 상태가 안 좋아져서 내일 해야 되는 교육을 저는 내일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갑자기 배 나간다 이렇게 저한테 통보를 시운전부에서 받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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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제가 교육 담당인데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교육 스케줄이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바뀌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것 때문에 장비 교육하는 업체 분들과 엔지니어분과 승조원 교육분들한테 하신, 받는 분들한테 아, 오늘 교육 캔슬됐습니다.
음. 음. 음.
다음으로 미뤄야 됩니다. 이렇게 통보를 해줘야 돼요.
음.
자, 뒤에 것까지 안 들어봐도 대충 뻔할 것 같거든요. 정리를 해서 하겠습니다. 제가 교육 담당인데 그렇게 갑자기 스케줄이 없어지면은 교육을 받아야 하는 분들에게 제가 다시 통보를 해드려야 돼요. 근데 이분들도 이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저한테 민원을 제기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짧게 대답하는 겁니다.
그분들 물론 제 잘못도 아니지, 아닌 거를 그분들도 알지만 가끔 어떤 분들은 불평을 하시는, 왜 자꾸 변경이 됩니까?
음. 음. 음.
이렇게 말하실 때 그거를 조화롭게 컨트롤하는 게 좀 힘들었습니다.
음. 그럼 그럴 때 영민 씨는 어떻게 얘기를 하죠?
자, 요 질문에 앞서서 저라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교육 스케줄이 이렇게 빈번하게 많이 바뀌잖아요. 이제 본인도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건데, 그럼 이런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 본인이 뭐 했던 노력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질문하고 싶은 거는 교육 스케줄이라는 게 이게 좀 빈번하게 바뀌어. 바뀐다는 걸 내가 알았어. 이거에 대해서 좀 대처를 하기 위해서 뭐 내가 생각해낸 거, 아니면 나만의 뭐 노하우, 전략 이런 게 있을까? 이런 걸 질문할 수 있다는 거야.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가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없고 아, 또 내가 저거 가서 욕 먹고 와야 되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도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일단 이분은 요걸 질문했죠. 그럴 때마다 너는 이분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 그러니까 이거는 의사소통 능력을 볼 수 있는 거야. 화법을 어떻게 해서 이분들의 어떤 그런 민원을 줄일 수 있었는지.
아, 죄송합니다. 그 기상 상황 때문에 배가 지금 정박할 수 없게 됐습니다. 혹은 정박하셔야 되는데 나중에 그 배가 정박하게, 다시 정박하게 된다면은 제가 이 장비 교육을 가장 일 순위로 해서 신속하게 처리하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 부드럽게 말하, 말합니다.
제가 질문 드릴게요.
전 잘한 것 같아요, 저 답변.
캐드가 이 설계 직무를 하는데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칠십
캐드 능력 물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 질문은.
퍼센트 정도 처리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은 상이라고 하셨는데 캐드는 또 중이라고 하셨는데 이 상중의 기준을 어떤 식으로 잡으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는 자격증, 이를테면은 컴퓨터 활용력 일 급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엑셀을 상으로 했고 캐드 자격증은 없습니다.
음, 음.
하지만 그 학과에서 캐드 수업을 에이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렇지만 공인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중이라고 표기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직무를 하는데 캐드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다른 뭐 엑셀이나 워드 이건 상으로 했고 캐드는 중이라고 그래서 일단 그 중이면 그 실력이 좀 자신이 없어서 그렇게 쓴 건 아닌가 해가지고 질문을 한 거였고요. 근데 그 답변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치를 가지고 예, 그거는 자격증 일 급이 있었기 때문에 상이라고 했고 이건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중이라고 했다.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 얘기해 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어, 좀 좋은 평, 그 답변에 대해서는 제가 좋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거의 질문 의도를 모르겠어요. 능력을 물어봐가지고 캐드 얼마나 잘해요? 중간 정도 됩니다. 아, 그럼 캐드 혹시 뭐 이런 거 아세요? 이런 거 할 줄 아세요? 저런 거 할 줄 아세요? 약간 이렇게 질문할 줄 알았는데 어 이건 솔직히 질문 의도를 모르겠어요, 저는.
그리고 그 식혜 관련돼서 말씀드릴게요. 엄청난 양의 쌀이라고 돼 있었는데 그걸 좀 숫자로 좀 말씀해 주실래요?
네. 그
이거는 이제 거짓말인지 아닌지 그 여부를 묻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검증이야, 자소서를. 자소서에 쓴 게 이게 지금 구라탄인지 아니면은 찐인지를 묻기 위해서 이렇게 검증을 해요.
손을 좀 이용해도 되겠습니까?
네.
네, 취사반에서는 이따만한 솥에 한 쌀 포대라고 하기도 그런데 바가지로 한 열두 바가지 정도 퍼야지 거의 반 정도 담길 수 있는 이 솥이 있습니다. 이 솥을 그 날마다, 아, 끼니마다 한 여섯 통? 일곱 솥을 하는데 매 끼니마다 그 두 솥 내지 세 솥을 버립니다. 특히 주말에는 출타자가 많기 때문에 절반 가까이 버릴 경우도 있거든요. 그 물론 양을 줄이지만, 네, 그 정도의 양을 엄청난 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프리티 우먼이라는 영화를 백 번 봤다고 그러는데 이 백 번 실제로 카운트까지 한 거예요?
이것도 이제 거짓말 검증하기 위한 거. 아니 이게 지금 나는 이게 무슨 내용인지 지금 이해가 안 가네요. 뭐 쌀을 아꼈다 뭐 이런 거야? 갑자기 이걸 왜 질문해? 그러면 이거 꼬리 질문을 하든가. 왜 꼬리 질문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뭐 딴 얘기를 다시 해? 이게 뭐야? 이런 면접은 전 이해가 안 가요.
네, 그 호주에 있을 때랑 필리핀 가기 전이랑 다 합쳐서 백 번 봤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카운트를 했어요?
처음 열 번은 진짜 보기 싫었는데
어, 일단은 요건 동문서답이에요. 카운트를 어떻게 했냐고 물어봤는데 공책에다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적은 건지 그걸 봤는데 지금 이분이 대답하는 건 뭐예요? 아, 열 번은 진짜 보기 싫었어요. 아, 꾹 참고 봤어요. 이런 거예요. 약간 이게 화법이 뭐 같냐면은 그 토익 리스닝 할 때 파트 이인가 거기 그거 있잖아요. 아, 질문을 듣고 올바른 대답을 한 거 고르는 거 있잖아. 거기에 있는 오답 있잖아. 그 오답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질문이 뭐야? 영어로 이렇게 물어본 거야. 진짜 백 번 다 세봤어? 근데 <laughs> 선지에 이게 있는 거야. 아, 처음 열 번은 진짜 꾹 참고 봤어. 그러니까 이런 게 동문서답이에요. <laughs> 딱 그 느낌이 드네. 이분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거짓말인지 아닌지 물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진짜 백 번 봤어? 백 번인지 백한 번인지 구십구 번인지 어떻게 알아? 이거예요. 아마 이럴 수 있어. 인국공 같은 데는 인성검사지 이 결과를 보면서 면접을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거짓말을 안 한다라는 성향이 너무 높거나 아니면 너무 낮아가지고 그 성향이랑 맞는지 아닌지 궁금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걸 수도 있어요. 뭐 내 뇌피셜입니다, 이거.
네.
네, 그냥 꾹 참고 보고 한 열 번이 넘어가니까는 그냥 그거 보면서 그래 쭉 그냥 그냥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영어로
제가 생각할 때 감히 추측컨대 지금 대답을 잘못했고 아마 여기 있는 면접관이 저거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횡설수설이에요. 거짓말 걸렸을 때 나오는 거. 근데 사실 저는 면접에서 거짓말을 걸리는 거를 한 번도 라이브로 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뭐 태생이 구라쟁이지만 걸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어 이거는 지금 제가 보기엔 거짓말하다 걸릴 것 같아요. 걸린 것 같아요. 지금 다 안 믿는 분위기라서. 그러니까 면접 거짓말 아티스트로서 거짓말은 그냥 뭐 어 그냥 그냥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세계관을 만들어놔야 돼. 세계관을. 그렇지 않으면 어필 포인트가 없는 거야. 아니 근데 솔직히 이런 면접이면 되게 억울하지 않아? 프리티 우먼 백 번을 봤다고 적어놨는데 뭐 내가 직무 역량을 뻥친 것도 아니고 없던 경험을 지어낸 것도 아니고 프리티 우먼 백 번 본 거 가지고 거짓말에 걸린 거면 난 진짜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이거 뭐 별로 어필할 포인트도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래서 잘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굳이 한글을 안 봐도 그게 다가오니까는 굳이 보는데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근데 한 말이 한 백 번이지 열 번 넘어가면 진짜 힘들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제 질문은
네네.
카운팅.
카운트를 어떻게 했냐고요. 백 번이라는 거를. 셌어요?
뭐 하루에 날마다 삼 개월 동안 봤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면 구십 번인데 삼, 삼 개월이면?
거의 구십, 네.
근데 왜 여기는 백 번이라고 쓰셨어요?
반올림에서 백 번은 구십 번인데 한 구십 몇 번 됐는데 네.
구십 반올림을 해요? 그런 식으로 직무 업무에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아, 아닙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떨어졌어도 안 이상해요. 이거는 거짓말을 걸리는 거는 커요. 나는 솔직히 이제 많은 면접 후기를 봤는데 거짓말 걸렸을 때 아 죄송합니다, 그거 거짓말이었습니다 라고 해서 붙었다라고 얘기하고 주장하시는 후기도 많이 봤는데 나는 솔직히 안 믿어요. 아 물론 나는 거짓말 아티스트지만 내가 <laughs> 내가 만약에 회사 만들어서 면접 보는데 거짓말하는 애가 나한테 걸렸으면 난 걔 안 뽑아요. 도시전설 같은 것 같아요. 아마 여기서 탈락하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정말 제가 신뢰도 측면에서 한번 압박을 한번 해본 건데요. 어, 백 번이라는 게 참 쉽지가 않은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백 번 정도라고 한 것도 아니고 백 번을 봤다라고 했다 그러면 분명히 근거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물어봤는데, 어, 아주 아쉬웠죠. 그러니까 나중에 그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답변을 했으면 좋았겠죠. 저는 삼 개월을 봤으면 약 구십 회 정도 되는데 하루에 두 번 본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백 회라고 생각했다. 이랬으면 좋겠, 좋았을 텐데 웬 갑자기 반올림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이 얘기는 준비도 안 돼 있었고 백 번이라는 걸 자기소개 쓸 때 고민도 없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보시는 분들은 자기소개서는 정말 신중하게, 특히 성과물이라든가 숫자를 쓸 때는 분명히 면접에서 확인을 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써야 됩니다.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야근을 많이 해야 되고 혹은 주말 일정 없이, 주말이 없이 계속 이제 일정을 소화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 지금처럼 뭐 교육 일정을 갑자기 이렇게 변경되고 이런 상황에서 어, 급하게 이루어지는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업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좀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아, 회사 일이
왜 기쁘게 생각하죠?
이런 면접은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면접은 아닌데 이렇게 면접관을 생각하게 만드는 면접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걸 딱 들었을 때 바로 와닿는 게 아니라 뭐지? 왜? 이런 생각 드는 이런 면접. 저는 이런 걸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면접관이 내 의도를 백 퍼센트 캐치해서 점수를 주면 상관이 없겠는데 오해할 수도 있어요. 이게 생각을 하게 만들면은. 그래가지고 이게 저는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이런 면접은.
곧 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진수식 같은 업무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담당하는 게 아니라 과의 일입니다.
네. 음.
사업관리 일과의 일이라서 진수식을 담당할 때가 있는데 그 경우에는 인턴인 저조차도 야근을 자진해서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저는 제 일, 저의 일, 남의 일이라고 구분하는 게 아니라 같은 일과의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진해서 야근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인턴을 하고 있는데 금주 토요일에도 출근을 해야 됩니다. 그, 그 회사 내에 행사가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도 자진해서 출근을 하는 대신에 그 차장님께 아 대신 맛있는 거 사주세요 나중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는 기쁘게 네, 야근하고 주말에도 출근할 자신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답변 내용은 정말 좋았어요. 이런 게 이제 야근할 수 있어요? 뭐 요런 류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건데, 다만 여기서 좀 제가 이야기를 좀 하자면 조금만 더 짧게 얘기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여기서 이제 상황 면접으로 넘어갈 수 있어. 아, 만약에 여자친구랑 여자친구 부모님하고 주말에 뵈야 되는데 갑자기 금요일 저녁에 내일 회사 나오라고 얘기를 해. 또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때 이제 갑자기 아, 그건 선 넘었지. 그건 좀 아니지. 그건 제가 못 간다고 할 거예요. 아무리 회사 일이 내일이어도 그렇지 이건 아니지. 이런, 그러니까 하여튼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게 아니라 이런 뉘앙스로 갑자기 이때는 또 가족 일을 간다. 그러면은 사적인 일을 하는 것과 회사 일을 하는 거에 뭐에 더 우선을 두는지 그 기준이 뭐예요? 물을 수밖에 없는데 이 기준이란 건 애매모호할 수밖에 없어요. 내 딴에는 논리적이고 객관적이라고 말을 하겠지만 이거 듣는 제삼자 입장에서 엄청 주관적으로밖에 안 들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망해버릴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까지 대비를 해놓고 이렇게 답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면접이 진짜 리얼 면접으로 들어갔으면 이거 듣자마자 아마 바로 상황 질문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먼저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아, 난 이거 진짜 싫어. 난 이런 이런 대답 진짜 싫어. 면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온 게 이 사람들 여기 앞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잘해가지고 내가 여기 면접 본 거야? 내가 필기 뚫고 내가 서류 뚫고 내가 스펙 쌓아가지고 온 건데 얘네들한테 왜 고마워? 나는 기회 줘서 고맙다. 난 이 멘트가 진짜 싫어요. 왜냐면 내가 필기 뚫으려고 했던 개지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지고 절대 나는 여기 앉아있는 애들이 나한테 면접 볼 수 있는 기회 줬다고 생각 안 해요. 난 진짜 싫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급발진했네.
이 자리에서 백 퍼센트 어, 현대중공업이 원하는 인재라는 것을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어, 저의 열정만큼은 면접관 분들께서 모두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음, 더욱더 발전하는 또 현대중공업 안에서 발전하는 인재가 되고 싶습니다. 반드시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일단은 결과를 좀 말씀드리기 전에 이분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왜냐면 아까 앞에서 거짓말에 걸려서 떨어지셨을 거예요. 근데 그 거짓말이 없었다면 공기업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니까 공기업에서 면접을 쳤다고 생각을 했을 때 면까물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합격할 수도 있지 않을까. 못해도 예비에는 들어가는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거짓말에 걸려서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감히 이분을 평가할 때 이런 캐릭터가 있어요. 그렇죠? 딱 봐도 일 진짜 잘해 보여요. 일을 진짜 잘하실 거예요, 실제로. 실제 이거 몇 년 전 영상이니까 필드에서 일하고 진짜 막 존경받는 주임, 대리 이런 역할을 하면서 계실 거예요, 이분. 근데 이 면접에선 떨어졌단 말이야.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 면접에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야. 우리 이거에 포커스를 가져야 되는 거야. 네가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어도 면접 가서 이야기를 제대로 못하면 떨어지는 거야. 내가 옛날에 동서발전 떨어지고 이 생각을 했었어요. 씨발 나는 내가 진짜 웬만한 인서울에 있는 애들보다 전공 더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왜 씨발 인성 점수가 낮다고 날 떨어뜨리는 거야, 개새끼들. 이 생각을 했어. 나 일 존나 잘하고 실험 같은 거 하면 내가 맨날 금메달 찍고 나가고 애들 실험 못하고 있으면 옆에 가서 도와주고, 와 이 새끼들하고 어떻게 같이 실험을 하지? 수준 떨어져가지고 맨날 이런 생각하고, 교수가 시험 문제 잘못 내면 교수 조교 불러다 놓고 이거 설명해 주는데 이거 이래서 틀렸고 막 이거 설명해 주는데 조교가 이해 못하면은 조교 존나 무시하고 이런 태도로 살았어요, 인생을. 내 선배가 나보다 전공 모르면 무시하고 씹고 그랬어요. 그냥 멍청이 취급하고 그랬었어. 그러니까 회사는 일 잘하는 애를 뽑아야지 왜 이런 말장난 하는 데에서 나같이 능력 좋은 애를 떨구냐 이 생각을 하면서 내가 인생을 살았단 말이야. 동서발전 떨어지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분 일 진짜 잘할 거거든? 그리고 내가 보기엔 지금 충분히 취직하셔가지고 진짜 날라 이 필드에서 엄청 유명하신 분일 수도 있어. 근데 이 면접이란 게 어쩔 수가 없어. 그 자리에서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원하는 답변 안 해주면은 떨어뜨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뛰어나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라. 그래가지고 내가 이 유튜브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제발 능력 되고 똑똑한 사람들이 이 방법을 몰라가지고 어떻게 면접을 임해야 되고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하는지 이 방법 몰라가지고 허무하게 뒤지지 말라고 이런 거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방금 저 같은 마인드를 갖고 있었다면 빨리 바꾸는 게 여러분의 신상에 유리하다 라는 아주 따뜻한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